여러분 안녕하세요. 운전언니입니다. 여러분, 오늘은 제가 일을 아주 효율적으로 끝낼 수 있는 방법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저는 일을 할 때 효율성을 굉장히 중요시하는 사람이에요. 같은 일을 하더라도 짧은 시간 안에 빨리 끝내는 사람과 길게 늘어뜨려서 야근까지 하는 사람들의 삶의 질은 정말 다르다고 볼 수밖에 없죠. 그걸 아주 잘 해결해주는 도구가 있습니다. 그건 바로 to-do list 작성입니다. 제가 어떻게 하면은 to-do list를 작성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방법을 설명해 드릴게요. 이걸 작성하게 되면 그 사람은 자기 인생의 통제권을 가지게 되는 거랑 똑같은 거라고 생각해요. 어, 최근 들어 적기 시작했습니다. 예전보다 더 상세하게 한눈에 알아보기 쉽게 적습니다. 그렇지 않으면 머릿속에 막 할 일이 뒤죽박죽 섞여서 뭐 이거 하다가 저거 하고 저거 하다가 이거 하고 이렇게 해야 되더라고요. 그러면 to-do list를 쓰는 효과적인 방법 시작할게요. 첫 번째, 마감일을 꼭 정하는 거예요. 어떤 일에 대한 마감일이 없으면 그 일을 효율적으로 끝내지도 못하게 되더라고요. 흘러가는 대로 어, 이 정도 됐나 보다 안일하게 생각하게 돼요. 더 낫게 할 방법, 빠르게 할 방법 이런 것들을 머리를 쓰지도 않게 돼요. 그리고 그와 동시에 하루에 얼마만큼의 시간이 걸리는지도 예측해서 적어 놓는 게 좋겠죠. 자, 두 번째입니다. 두 번째는 하루에 할 일을 다섯 개에서 일곱 개까지만 설정을 하는 거예요. 세 가지는 내가 가장 중요하고 반드시 해야 되는 것들을 위에 적고 그 나머지들을 밑에 적는 겁니다. 이건 시간의 순서대로 적는 거예요. 이유는 아침에 일어났을 때 가장 의욕이 넘치고 집중력도 뛰어나요. 근데 이때 내가 너무 좋아하는 걸 한다? 재밌는 걸 한다? 이러면 뒤로 갈수록 집중력이 떨어지는 안 좋, 효율이 안 좋은 시간에 내가 하기 싫은 것까지 해버리게 돼요. 그럼 일을 거의 끝마치지 못합니다. 그러니까 하루 중 가장 바쁘고 하기 싫은 일들을 위쪽에, 그리고 하고 싶은 일들을 밑쪽에 적어 놓는 게 꼭 기억해야 될 요소예요. 세 번째, 마감일이 정해졌다면 내가 전체 중에 어느 정도 진행이 되었는지를 꼭 표시해줘야 돼요. 전체를 보지 못하는 사람들은 작은 것 하나도 끝마치지 못합니다. 꼭 큰 나무를 볼 수 있게 진행 상황을 표시해주세요. 그리고 네 번째, 동사를 구체적이고 능동형으로 적어야 돼요. 예를 들어서 오늘 나는 한 시간 동안 소설을 꼭 쓸 거야 라고 했을 때 소설 쓰기 한 시간이라고 얘기를 하면 안 됩니다. 그거는 너무 막연한 그런 목표예요. 그래서 쓸 때 어떻게 쓰냐면 소설 짝대기 긋고 전체 줄거리 요약 문자기, 아니면 서문 쓰기, 첫 단락 쓰기, 주인공 설정하기 이렇게 구체적으로 적어야 돼요. 그래야지 오늘 내가 뭘 하고 아, 이 정도만큼의 시간이 걸리겠구나 라고 예측이 가능하거든요. 다섯 번째입니다. 마지막이에요. 큰 주제랑 작은 주제를 연결시키는 거예요.
그러니까 집안일에도 여러 가지 목록이 있죠. 뭐 청소하기, 설거지하기, 뭐 하수구 청소하기 등등등 여러 가지가 있죠. 이거를 다 따로 적으면 안 된다는 거예요. 그러면 너무 복잡해지고 큰 흐름을 잃게 되는 거예요. 그래서 집안 청소라고 해놓고 짝대기 그어서 설거지, 방 청소, 화장실 청소 이렇게 큰 주제와 작은 주제를 나눠주어야 되는 겁니다. 자, 여러분 다 아셨죠? 하루를 이렇게 to-do list를 작성하고 시작하는 게 좋습니다. 한 달만 지나보세요. 그럼 여러분이 매일매일 해야 되는데 해야 되는데 라고 생각했던 일들이 어느 순간 빛을 발하고 진행되고 있는 것들을 보고 될 거예요. 그럼 여러분의 도전을 항상 응원할게요. 다음에 또 볼게요. 안녕!